네, 아직은 겨울이지만 바깥의 날씨도 약간 좀 모락모락 봄 기운이 느껴지지 않으세요? 시장도 이제 기지개를 좀 펴기 시작합니다. 2월 지나고 3월 되면 괜찮을 거란 얘기인데요. 주가가 올라오더라도 그러면 이제 어떤 주식이 또 주도주가 될 것이냐, 경기주냐, 방어주냐 고민들이 있지 않습니까? 오늘 그런 고민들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. 마켓리더 특급 전략 박연채 키움증권 리서치센터장님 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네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. 자, 일단 뭐 시장의 환경 변화가 조금 있고요. 분위기가 좋아졌고 국내 증시가 이렇게 차별화됐던 그런 그 역동조화 현상이 좀 해소되는 국면으로 접어드는 것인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?
일단 기본적으로 한 3, 4개월 정도는 디커플링 현상이 굉장히 좀 심했었는데요. 기본적인 원인은 첫 번째가 이제 뱅가드의 청산 물량, 그리고 두 번째가 엔저, 그리고 세 번째가 북핵 문제라고 보여지는데요.
네.
첫 번째로 뱅가드 벤치마크 변경에 따른 한 10조 원 정도의 청산 물량은 7월 초까지 이제 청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. 저희 자체 계산으로 봤을 때는 한 시가총액 52 안에 드는 종목들은 3월 정도까지는 한 50% 정도는 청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. 따라서 그 이후에는 뱅가드 청산 물량이 주가 지수에 미치는 영향은 좀 상당히 좀 제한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. 이와 반대로 이제 이머징 마켓이나 아니면 한국 관련 펀드의 자금 유입은 상당히 좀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서 아마 3월 이후로 수급 문제는 굉장히 좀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엔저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모든 재료들이 다 노출돼 있는 상태에서 지금 하락 속도가 가장 큰 문제였는데 기본적으로 하락 속도 자체는 좀 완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. 그리고 국내 같은 경우에도 원화 강세 문제가 당국에서 어느 정도 조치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완화될 가능성이 높아서 엔저 현상에 의한 문제도 어느 정도 완화될 것이다. 북핵 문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3차 핵실험 이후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좀 미미했지만 4차나 5차 핵실험, 그리고 미사일 문제, 그리고 정부나 미국의 어떤 제재 강도에 따라서 아직까지 불확실성은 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하지만 첫 번째하고 두 번째, 뱅가드 문제하고 엔저 문제는 어느 정도 해결될 조짐을 보이기 있기 때문에 3월이 지나면서 디커플링 현상은 크게 완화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. 네, 시장의 주요 그 포인트입니다. 우리 시장을 좀 눌러왔던 요인들인데요. 다소 좀 해소가 되고 있다고 하셨고요. 구체적으로 항목별로 좀 몇 가지 보겠습니다. 당장 그 환율 움직임, 특별히 엔약세가 어디까지 진행될 것이냐가 시장의 초미의 관심사인데, 94엔대 들어갔었죠. 95엔은 못 찍었었고요.
예.
92엔대 후반으로 다시 좀 내려왔습니다. 강세로 돌아섰는데 어느 정도까지 예측할 수 있을까요?
일단 95엔이 좀 단기적으로는 강력한 저항선이라고 보여지고요.
네.
장기적으로는 아베노믹스에 의해서 한 100엔 정도까지 갈 수 가능성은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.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일본 정부의 금융 완화 정책, 그 다음에 경기 부양책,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2%로 올린 것, 이런 대부분의 재료들이 노출되어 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더 약세를 이끌 만한 정책들은 아마 당분간 나오기 좀 힘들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95엔 정도가 저항선이라고 보고 있고요. 특히 3월 같은 경우에는 일본 그 금융기관이 그 결산을 앞두고 자국으로 송금이 굉장히 많아지는 시기입니다. 일본 같은 경우에 작년에 한 100조, 1000조 원 정도의 그 자본 수지가 발생한 나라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3월에는 전통적으로 엔화가 강세로 가는 시기입니다.
네.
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아마 엔저가 크게 강화되리라고는 보지 않고요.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100엔까지 갈 수 있다는 가능성은 좀 열어둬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지금 아베 정권에서 발동 걸고 있는 게 완전히 꺾였다 이렇게 보기에는 좀 이른 것 같고요.
예.
미국도 용인하는 추세고 G20에서도 조금 브레이크를 건다고 하지만 추세 자체는 조금 더 약세로 밀어붙일 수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. 사실 지난해 외국인들이 주식을 사면서 시장을 주도했던 것도 소위 우리가 전차라고 부르는 IT하고 자동차였는데 엔이 약세되면서 상당히 충격을 받았지 않습니까?
예.
그러다 이제 반등도 역시 전차 군단이 하고 있습니다. 시장의 모멘텀을 좀 줄 수 있을까요?
일단 기본적으로 그 뱅가드 청산 물량하고 엔저 현상이 좀 줄어들게 된다면 기본적으로 펀더멘탈로 돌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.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2014년 PE ratio가 한 저희 계산으로 한 7.5배 정도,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한 6.5배 정도에 거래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네.
이 정도 valuation이라면 글로벌 peer 대비해서 한 30에서 40% 정도 discount 된 거라고 보여지고요. 아마 펀더멘탈로 복귀를 하게 된다면 당연히 외국인들은 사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
예. 앞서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얘기해 주시면서 뱅가드 청산이 수급적 문제죠.
예.
이제 엔저 환율 얘기고요. 그리고 이제 북핵 문제를 얘기하셨는데 저희들이 또 얘기하면서 축 가운데 하나 넣는 게 실적 아닙니까? 근데 실적이 미국 기업들 실적은 괜찮았는데 국내 기업들 실적들은 4분기 실적이 안 좋았습니다.
그렇죠. 예.
이런 것들이 1분기의 모멘텀이 될 수 있는가. 오늘도 보면 4분기 적자 전환했다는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데요. 실적 모멘텀이 좀 나와야 돌아설 수 있는 거 아닌가요?
기본적으로 4, 4분기 저희 우리나라 기업들의 실적이 좀 저조한 거는 뭐 엔저나 다른 영향도 있지만 새 정부 출범하면서 기본적으로 그동안 쌓아놨던 어떤 그 감춰진 뭐 부정적인 거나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다 떨어내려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.
네. 예.
대부분 그 충당금으로 쌓아놨던 그런 것들이 그 떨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1, 4분기에는 다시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오지 않을까. 그리고 기본적으로 글로벌 경기가 1, 4분기 지나고 2, 4분기 지나고 하반기로 갈수록 저희는 굉장히 좀 빠르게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기업들 실적도 이에 따라서 좀 점차적으로 좋아지지 않을까. 오히려 전분기 대비해서, 전년도 1, 4분기 대비해서 올해 1, 4분기를 비교하면 그렇게 나쁜 실적은 나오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. 물론 이제 환율 영향이 분명히 좀 있었고요. 중소기업들이 요즘 그 외환 관리하는데 아주 고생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이전에는 그 헤지 상품 같은 걸 했는데 키코 때문에 다들 한번 크게 당했잖아요. 그래서 요즘 뭐 그런 상품도 헤지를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환율 변동성의 위험성이 많이 높아지고 있다고들 또 그러시더라고요. 자, 오늘 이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이 좀 회복된다는 전제하에 이제 어느 쪽을 투자해야 될 것인가, 경기 민감주냐 아니면 방어주 쪽이냐, 의견이 다양하세요. 센터장님 생각은 어떠세요?
저희는 기본적으로 글로벌 경기가 어느 정도 좋아진다고, 그리고 하반기로 갈수록 더 좋아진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경기 민감주에 좀 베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유로존 같은 경우에 지난 4, 4분기에 한 마이너스 0.6%의 GDP 성장을 기록했는데요. 독일의 경우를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경기 반등세가 어느 정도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유로존마저도 어느 정도 저점을 지나고 있다고 보면 글로벌리 경기는 굉장히 좀 빠르게 성장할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이에 따라서 경기 민감주에 베팅을 해야 되고, 초기에는 아무래도 철강이나 화학, 정유 같은 그동안 많이 빠졌던 종목 위주로, 섹터 위주로 좀 반등이 일어날 거라고 보여지고요.
예.
하반기에 경기가 반등이 돼서 내구 소비재에 대한 그 demand가 늘어나게 되면 기본적으로 IT나 자동차 쪽으로 주도주가 좀 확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경기가 반등하게 되면 금융주에 대한 관심도 좀 가져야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. 초기에는 증권주 위주로 좀 반등이 있겠지만 국내에서 가계부채 문제에 대한 어느 정도 해결책이 나오게 된다면 하반기에는 은행주도 굉장히 좀 관심 있는 섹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조금 긴 흐름으로 얘기를 하셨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이제 경기 회복에 맞춰서 경기 관련주, 뭐 cyclical 주식이라고 합니다. 처음에는 소재주, 그다음에 이제 온기가 좀 확산되면 IT, 자동차, 금융주도 좋게 보셨는데, 다만 어쨌든 간에 제가 뭐 다수결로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보면 아직까지는 그래도 IT, 자동차는 반등 정도로 보고, 예, 뭐 소재주도 마찬가지고 결국 이 내수주나 방어주를 올 한해 계속 공략해야 된다, 이런 시각도 꽤 많으시던데요.
일단 기본적으로 그 내수주나 방어주가 지난 한 6개월 정도 굉장히 좀 아웃퍼폼을 했죠.
수익이 괜찮았죠. 예.
시장은 계속 움직이고 또 급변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좀 전략적인 포트폴리오를 변경해 갈 필요가 있고요.
네.
만일 경기 반등세가 확연하게 보인다면 빠르게 경기 민감주로 옮겨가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.
네. 예, 마켓리더 특급 전략 키움증권 박연채 리서치센터장님 오늘 귀한 말씀 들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